솔직히 할만함, 진짜로. 클랜 등수는 높지만, 클랜 속여보자. 성인 친목 에보 클랜, 미녀, 아, 미남 미녀가 모여. 히로에락, 뭐라는 거야, 이씨.
야, 에보야.
예.
너 제값 해야겠다.
저요?
어.
예.
104번에 어떻게 두 번 하냐? 그리고,
예?
세이브 104번 중에 두 번 했어.
예. 너무나도 요즘 서든이 안 돼.
내가 한 판 하고 안 되면, <clears throat> 뭔가 좋더라.
응, 왜? 어.
안녕하십니까?
하지 없는 쪽 떨어지네.
홀정면.
아, 렉 걸려.
빨았음.
어? 다음 번.
나이스. 나타, 나타, 나타.
오른쪽에 하나 있어. 왼벽.
와우. 사파. 빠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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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유 캐릭.
기억하다.
그 선우리 필, 선우리 필, 라프 필, 라프 필, 딱 필. 나이스.
기억자야, 전화. 아, 기억이야?
와. 오. 어떻게든 멋져 보이려고. <laughs> 방금 반지 깐지 폭풍이었네.
미안해. 실수했어요. 그렇구나. 네. 왼벽. 왼벽, 왼벽, 왼벽 앉아있어.
컨셉도 빨았어요. 4도포 빠지고. 왼벽.
아, 있네? 어제 가입시켰어, 내가.
왼벽. 왼벽 다운.
좋아진다가 아니라 원래 좋으셨어요. 인정. 오케이.
들어갔다. 15시간 잤다. 7, 3, 8. 오, 왼벽.
오.
정면 나도.
아, 호픽. 실각, 격자랑 실각. 격자, 앉아있어. 쏘다, 패스, 머리깨. 나이스, 머리깨 다운.
다운.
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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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쇼다. 쇼딘, 쇼딘, 쇼딘.
쇼딘, 쇼딘. 쇼딘 하나 패스.
쇼딘 하나, 패스 하나. 아까 저 세이브? 싸가지고 세이브? 오, 오, 어, 아, 까비.
와, 진짜네.
아, 삐 탔다. 감각이 삐 탔다.
아씨, 폭탄. 공격.
아니요.
정면.
이제 4호도폰 날라올 텐데, 이제. 3, 2, 1. 오, 진짜 날라오.
하나 다운.
나이스. 와.
아, 정수 들어왔었어? 들어? 정면.
와, 위폭이네, 이거.
아,
어, 머리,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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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쇼딘, 쇼딘, 머리끼, 머리끼.
어, 반샷이야, 씨.
쇼농딜, 쇼딘, 쇼딘들, 하나, 니은자. 니은자도, 니은자도.
아, 씨.
왜 반샷이 떴을까, 그거?
까비 아깝고요. 쇼딘폭.
쇼답, 쇼답 하나.
쇼딘
한박, 한박 은벽.
3, 정면 하나 다운.
아, 3mm 뽑았어.
3바퀴, 3바퀴 버리. 정면 빠지고. 아니, 뭔?
아이고요.
저 폭 타이밍이.
오, 오. 너 왜 이렇게 잘했냐? 어? 원래 이렇게 잘했어? 오빠.
어우, 아파.
맞다, 갱이 피반. 쏘다, 쏘다 미션.
쇼단 라플.
왼벽 존나.
예, 폭 4개. 정면. 정면, 시각도.
아, 뭐야, 쇼답.
잘가, 알갈. 삼박반샷, 나나반샷, 나나반샷. 왼벽으로. 왼벽 하나 더. 나나반샷, 나나피. 정면.
실강 하나 짜. 아, 스피아 사람? 피라 살았어요. 기억자 있어요, 기억자 있어요. 기억자 다운, 필 다운, 필.
오, 나 M5 없냐?
뭐야, 거품도 치는 거야? 비행을 다녔지? 컨디.
야, 저 3명. 바닥 양각에다가 숏로비 롱포.
아, 나 이거 조작하고, 홍컨디?
상컨디. 상컨디. 네, 상컨디.
나 컨디.
3mm.
아, 컨디 있다. 나나 비반. 홍컨디 있다. 홍컨디. 왼쪽, 왼쪽.
쇼다포, 쇼다포.
어, 뭐야.
쇼트, 쇼트, 쇼 위아래.
녹디.
뚜루뚜, 뚜, 뚜루.
에보신.
예.
이따가, <clears throat> 정리왕 가서 하자.
예, 알겠습니다.
조세시오.
아, 1, 2, 3.
아이,
환주 띠필인데?
여기 폭이 두 개나 날라오네.
색깔 사이.
와, 세 개. 여기 세 개.
셋대다 하나. 셋대다.
네, 알겠습니다.
하나도 백업.
아, 설건 사이.
여보세요?
10만 원.
자?
상컨디, 상컨디, 상컨디.
응. 아무도 안 오니?
잘라고? 어딘데? 집에 와서 강남? 아, 진짜?
없나? 금수저 인정.
어.
하이? 오, 사름.
아, 진짜? 나 개심심해.
까비 아깝어.
어?
아, 쟤네 풀을 잘 맞네.
내일 뭐 하는데? 저녁 8시? <laughs> 저녁 8시 이후로? 망했네?
머리포.
아, 나 진짜 개심심해 미치겠네. 아, 나 3시간 자고 지금 계속 겜방에만 있어.
잠시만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머리하고 설대하고
누구?
쓰리깡 간다, 쓰리깡 간다.
오, 이거
용기? <laughs> 걔 공익이잖아.
설대 있어, 설대.
쭈사운드.
첫째 포.
아, 잠깐이라도 못 보나.
빠졌어요.
어? 어디 가는데?
첫째.
오늘도?
색깔 사이.
아, 진짜 피곤하겠다.
와!
저 니아래.
3시간 자고 일어나야 된다고? 몇 시에 출발해, 그러면?
얘가.
첫째.
알겠어.
왔다 갔다 두 번 했어. 높아진다.
컨디.
아, 음. 진영아, 진영아, 진영아? 안, 누나가 시간이 안 된대. 강남으로 왔다는데 시간이 안 된대. 아, 씨발. 압록 뭐야? <clears throat> 아, 부를 사람 없나? 개심심하네.
아, 진짜 개무섭게 해버려.
아. 아니, 라프로 있고. 나 여기 이거, 너무 끊겨갖고, 안 된다.
나 솔직하게.
컨디, 컨디, 컨디!
컨디, 아, 머리 낚시도 있다.
주먹 많아요, 주먹.
난 갱이는 한대.
컨디, 상컨디.
양인데.
대학폭.
제가, 쇼스나.
아, 진짜.
상컨디랑 녹디랑 쇼 셋, 쇼스나까지.
뽕몽이 필. 아, 라플도 갱이도 필.
내가,
까비 아까웠어.
전폭으로 이렇게 닦게. 한명 지도하고, 중간에,
아씨, 왜
슛, 슛.
정리폭,
아, 뭔.
아, 컨디 정면. 사우도하고 설대, 사우도하고 설대.
물 좀 따올게요.
컨디. 씨발, 점프 안 뛰네. 나가 있을게. 나 이따 들어올게. 아, 진짜 못하겠다. 마우스 때문인가?